반가워요. 한방언니입니다. 아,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요. 어, 요새 제가 뭐 상담도 굉장히 많이 하지만 저희 회사의 회원들이 조금씩 조금씩 이제 늘어나면서 어, 유난히도 저희 그 회사에는 물론 뭐 연애도 잘하시는 분들도 많이 오시지만 연애 초보자, 그러니까 연애에 대해서 잘 좀 감각이 없으신 분들도 <laughs> 은근히 많으신 것 같아서 올해 그 특히나 제가 올해는 정말로 이러다 연애 상담학원을 차려야 되는 거 아니야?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만남하시고 나셔서 후기 듣고 그분들의 이제 뭐 어필에 대한 부분들을 많이 얘기해 드리는데요. 아, 진짜 에너지가 한 두 배를 쓰는 것 같아요. 오늘 시간에는 연애에 서투신 우리 한방언니 회원들뿐만 아니라 어, 지금 저의 이 유튜브를 보시는 수많은 연애 바보들 혼나요. <laughs> 진짜 내게 첫 만남에서 어떤 대화를 해야 되는지 힌트를 좀 드려보겠습니다. 어, 이런 얘기 많이 하세요. 제가 자연스럽게 그냥 친해져서 연애를 지내다가 하는 거는 괜찮은데 특히나 이제 선을 보는 거잖아요. 어찌 보면 결혼을 전제로 이랬었을 때는 어떻게 좀 첫 대화를 이끌어 나가야 되나요? 라는 질문들을 진짜 많이 주셔서 이거는 제가 꼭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집중해 보십시오. 첫 번째, 만났어요. 인사하죠. 그리고 어, 뭐 반갑다라고 하고 사람이 어때요? 칭찬해 줬었을 때 굉장히 조금 호감도가 급상승한다고 하죠. 예를 들어서 남자분들은 어, 저는 그런 말 못해요 라고 하시지만 하시면 좋아요. 어, 뭐 너무 예쁘세요 뭐 이런 것도 너무 좋지만 예를 들어서 여자분이 뭐 옷을 밝은 색상 뭐 예쁜 걸 입고 왔어요. 아우, 너무 그 색상이 잘 어울리세요. 어, 뭐 액세서리 되게 예쁘네요. 귀걸이 예쁘네요. 어, 팔찌 되게 예쁘네요. 좀 센스 있으신 것 같아요. 라는 무언가를 한 가지 딱 집어서 칭찬을 해주세요.
그러면 그게, 어, 형식적이 아니라 어, 진짜, 진짜 칭찬하는 거구나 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, 저 사람은 진짜 진심으로 나에 대해서 좀 좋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면서, 어떠세요 여러분은? 상대방이 나 칭찬해주면 기분 좋잖아요. 그리고 없던 자신감도 생기거든요. 그러다 보면 서로의 대화가 굉장히 재미있게 흘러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아, 저는 그런 말 못해요 라고 하시지만 왜 못해? 왜 못해요? 할 수 있어요. 한 번이 어렵죠? 몇 번 하다 보면, 어, 어렵지 않아요. 그래서 내가 정말 그런 말을 못한다고 하더라도 노력하셔서 처음에는 조금 좋은 말들로 대화를 이끌어 나가는 게 너무너무 좋겠죠. 그래서 첫 번째는 칭찬할 것. 두 번째, 서로에 대해서 이제 물어야 될 것들이 있죠. 공통 관심사를 찾아야죠. 공통 관심사. 아, 이것도 너무 어려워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, 요즘 뭐 해요? 평균적으로 정말 아주 보편적인 것들. 자기관리 요새 많이 하죠. 운동이 주제가 될 수도 있고요. 요리. 남자들도 요새는 요리해야 되잖아요. 요리 잘하는 거 장점이 될 수 있거든요. 이 두 가지만으로도요, 얘기할 거 많아요. 예를 들어서 내가 운동을 잘하고 좋아해요? 그러면 상대방한테 물어보는 거죠. 뭐 하시는 운동 있으세요? 운동 분야가 다르더라도 그 운동을 좋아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뭐 이런 운동을 하니 이게 좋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 한번 해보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. 어, 누구님은 그거 되게 몇 년 하셨어요? 어, 저도 한번 해보고 싶네요. 라는 대화들을 나눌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또 요리. 먹는 거는 누구나, 아주 정말 누구나 다 좋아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설사 요리에 관심이 없고, 어, 상대방은 요리에 관심이 많다고 하더라도, 아우, 저는 요리 못해요. 아, 저 별 요리 안 좋아해요. 먹는 것만 좋아요. 라고 얘기를 한들, 먹는 것 중에서 한 가지라도 음식이 좋아하는 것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. 그럼 거기에서 오는 것들을 또 주제로 해서 거기 뭐 맛집 어디 뭐 다니는 거 좋아하세요? 아, 어디가 맛있더라고요. 부터 시작해서 뭐 요새 뭐 진짜 뭐 티비에서 뭐 백종원 씨가 나와서 뭐 요리하는 프로 많잖아요? 뭐 그런 게 주제가 될 수 또 있기 때문에 아주 진짜 평범한 것들 있죠. 보편적인 얘기들을 하면 대화는 어느 정도 유들유들하게 넘어가실 수가 있는 거예요. 첫 만남 매우 중요해요.
왜냐하면 첫 만남이 중요한 이유는 어, 아까도 뭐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내가 직장에서 또는 알고 지내면서 어, 자연스럽게 연인이 되지 않는 한 소개팅도 마찬가지예요. 첫 만남에서 일단 이미지죠. 딱 보고 어, 괜찮다. 음, 뭐 그냥 뭐 하는데 이미지가 괜찮더라도 대화가 안 되면 이게 또 두 번 만남하고 싶지가 않고요. 이미지는 처음에 어, 되게 무뚝뚝해 보이고 되게 차가운 인상이었는데 대화를 해보니 어, 되게 사람이 모나지 않고 좀 둥글둥글하다. 음, 한 번 더 만나봐도 괜찮겠다. 라는 생각이 들 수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첫 만남에서 어, 대화를 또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도 내가 두 번째 만남을 이 사람하고 할 건지 안 할 건지가 결정이 되기 때문에 대화, 첫 번째 칭찬할 것, 두 번째 관심사에 집중할 것. 그리고 이 한방 언니가요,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, 어, 사 개월 됐거든요. 네, 너무도 감사하게 정말 예상치도 못하게 구독자 수가 천 명이 넘어서 지금 천삼백 명 정도 됐더라고요. 진짜 제가 카메라 찍는 기술도 없고, 어, 진짜 저 핸드폰으로 찍거든요. <laughs> 그리고 진짜 리얼하게 막 카메라도 막 흔들려가지고 막 찍다가 내리고 막, 막 그래요. 근데 이거를 되게, 어, 재밌게 봐주시고 또 저의 의견에 같이 동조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저 되게 기분 좋아요. 그래서. 어, 그리고 이거 보시고 그냥 가시지 마세요. 구독하기 꼭 눌러주세요. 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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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하기 꼭 눌러주세요.